할렐루야, 더함큐티 일월 십팔일 수요일 매일성경 민수기 십 장 십일 절로 삼십육 절입니다. 본문을 충분히 읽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했습니다. 길을 가고 있는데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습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서 행진하기를 시작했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습니다. 쭉 말씀이 나온 후에 이십칠 절에 납달리 자손의 지파의 군대의 사람들까지 나아갔습니다. 중간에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같이 하자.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을 행하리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다음 삼십삼 절로 마지막 절까지 보시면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라고 말씀을 합니다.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앞서서 일을 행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민수기 십 장 십일 절로 삼십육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시내 광야, 시내산 밑에서 가나안을 향하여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들을 잘 숙지하고 이제 그대로 행하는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이제 시내산을 뒤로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약속의 땅 어디입니까? 가나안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작정 행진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야 된다는 겁니다. 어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젊음의 때, 청년의 때 그때 품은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셔서 그대로 행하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형편이 좀 나아지면, 내 상황이 조금 좋아지면 하나님의 일들을 예전에 그렇게 서원하고 하고자 했던 일들을 하겠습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땅을 향하여 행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약속의 땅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마음대로 행한 것이 아닙니다. 질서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어렵진 않죠. 말씀하신 대로 가면 되는데 왜 어렵게 느껴집니까? 말씀하신 대로 안 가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구름이 머무는 곳에 머물면 되고 구름이 가 있는 곳에 가면 되는 것인데 내 마음대로 하려니까 안 되죠. 그리고 기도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잘 풀리지 않습니까? 도와주셔야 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하시는 대로, 질서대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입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 앞서가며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선하신 주님이라고 말합니다. 단순히 좋으신 분, 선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앞서 계신 분도 또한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앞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 앞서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어, 왜 내가 주님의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상황이, 환경이 왜 이렇게 어렵게 되어지는가? 하지 말라는 건가? 여기서 멈추라는 건가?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기도해도 기도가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떻습니까? 기도보다 선하신 하나님, 그 모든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더 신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믿습니다. 지금 상황이 하나님을 더 잘 섬기지 못하는 상황처럼 느껴질지라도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습니다. 앞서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제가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요, 여러 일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지 못했던 일들도 겪을 수 있고요. 물질 때문에, 사람 때문에, 또 낮아진 내 마음의 문제들 때문에 여러 겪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을 겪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힘내세요. 하나님께서 앞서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십니다. 내가 앞서면 안 돼요. 질서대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하셔야죠. 구독, 좋아요.